점심 먹었나? 12시네. 먹으려고 하겠네. 나는 오늘 또 점심을 뭐 먹나? 난 몸은 이게 크지만 식탐이 없어. 별로. 대충 먹어. 귀찮네, 또 점심 먹으려고 하니. 아무튼 근데 웃긴 게 많이 안 먹거나 살은 안 빠져. 요즘 운동한다고 좀 빠지긴 했지만 많이 안 먹으면 살이 좀 빠져야 되는데. <laughs> 자, 남자들한테 바친다. 중요한 말이다. 이 말을 중요하다고 해서 몇 명이 알아처먹고 자기 애인한테 적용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말한다. 너무 중요해서. 여자를 대할 때는 말과 행동보다 여자의 감정을 느끼려고 하고 너의 감정을 전달하려고 노력해라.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남자들은 미안하다. 상대 인생 낭비시키지 말고 연애를 접어라. 연애, 사랑은 100% 감정의 영역이야. 결혼 생활은 이성이 많은 부분을 장악해. 결혼 생활은 이성이 한 80이고 감정이 20 정도 돼. 왜냐면 같이 이 개X 같은 세상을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잘 판단해야 돼. 어떻게 돈을 모으고 어떻게 해서 살아남을지. 그러나 연애는 100% 감정이란 말이야. 그러려면 여자를 만나려면 감정을 느끼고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알아야 돼. 그것이 없이 그냥 여자를 만나겠다는 것은 상대의 인생을 요즘 목이 뻐근한데 감정을 이해하고 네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상태에서 연애를 한다는 것은 시간 낭비야. 그리고 그따구 연애를 해봤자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남자한테는 감정이 몇 가지밖에 없어. 기분이 좋고 기분이 별로고 뭐 기분이 그냥 그렇다. 그게 남자의 주요 감정이라고. 그러나 여자의 감정은 무궁무진해. 그렇기 때문에 네 여자친구, 배우자의 감정들을 좀 더 많이 이해하고 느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너희들의 연애, 결혼 생활은 힘들어져. 모든 남녀 관계의 갈등과 싸움은 거기에서 시작되는 거야. 알겠느냐? 그 감정을 네가 이해하려고 해야 돼. 외로운지, 아픈지, 어떤지, 우울한지 그런 것들을 잘 세세히 알려고 해야 한단 말이야. 연애할 때는 그게 참 중요하다. 알겠느냐? 그걸 여자의 감정을 방치하면 안 돼. 알겠냐? 이 말이 너희 마음에 전달되기를 내가 간절히 바란다. 고지식한 영감탱이들은 90살이 처음 먹어도 이런 말을 해줘도 못 알아먹어. 그렇게 인생을 길게 살아도. 알겠느냐? 지금 너희 나이대에 지금 내 말을 이해하고 깨닫고 삶에서 적용해야 한다. 적용하면 네가 만나는 여자의 태도와 반응이 달라질 것이다. 그걸 네가 네 눈으로 몸으로 경험해야 돼. 그래야지 여자에게 감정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하구나를 안단 말이야. 감정적인 감정을 자극시키는 영화, 음악, 소설, 시, 뮤지컬 그런 것들을 네 혼자 많이 많이 접하려고 해.
돈을 벌기 위해서 너희가 자격증을 준비하고 투잡을 하고 거기에 시간 쓰는 것을 그냥 이 감정을 네가 살리기 위해서 거기에 더 힘을 쓴다면 머지 않아서 넌 돈보다 더 큰 걸 얻게 돼. 뭐냐면 여자를 알 수 있게 된단 말이야. 많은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뭐에 가장 관심이 많냐면 여자에게서 어떻게 돈을 빼낼 수 있을까? 즉 여자의 마음을 알려고 무진장 노력한단 말이야. 그래야지 여자의 마음을 알아야지 그 사람들한테서 돈을 버니까. 내 말 이해되냐? 그거 맞아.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 느꼈을 때 나는 알아버렸네. 이미 그대 떠난 후라는 걸. 나는 혼자 걷고 있던 거지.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지네. 마음은 얼고 나는 그곳에 서서 조금 더 움직일 수 없었지. 마치 얼어버린 사람처럼 나는 놀라서 있던 거지. 달빛이 숨어 흐느끼고 있네. 우, 떠나버린 그 사람, 우, 생각나네. 우, 돌아선 그 사람, 우, 생각나네. 있을 때 잘해라. 여자는 감정이 다 사라져버리면, 너에 대한 감정이 사라져버리면 그냥 끝이다. 끝. 감정이 떠난 여자는 네가 죽을 때까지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해도 안 돌아온다. 감정이 있는 여자는 사랑스럽지만 감정이 떠난 여자는 좀비다. 따라해봐라. 다시 내 말 따라해봐라. 감정이 있는 여자는 사랑스럽지만 감정이 떠난 여자는 좀비다. 알겠냐? 어?
아이고 씨. 요즘 파리채가 망가지고 있어. 새로 사야지.